부푼 마음을 안고 여행지에 도착했는데 내 짐은 도착하지 않았다. 해외여행에서 겪을 수 있는 최악의 상황 중 하나다. 작곡가 돈 스파이크가 행복함을 가득 안고 신혼여행지에 도착했으나 자신의 짐은 도착하지 않았다고 밝혔다. 돈 스파이크는 삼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서 특정 항공사를 태그하며 제 러기지가 안 왔어요라고 눈물을 지었다. 짐이 도착하지 않음에 따라 혈압약도 없고 양말 한 짝도 없는 신혼여행. 이라고 울상을 지은 돈 스파이크는 전화라도 좀 받아주지. 너무하네. 우띠라고 분노를 표하기도 했다. 돈 스파이크는 지난달 사 일 육 세 연하의 비연예인과 결혼식을 올렸다. 당초 비혼주의였던 돈 스파이크는 아내를 만난 순간 결혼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었다며 아내에 대해 부족한 저를 이해해주고 더 좋은 사람이 되도록 이끌어주는 사람이라고 애정을 드러냈다. 곽상아 콜론 쌍거 쿼겟 허프포스트 케이알.